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최근 저희 유튜브에서 어, 몇 번의 에, 그 뭐 의견 교환이 있었던 감복륜과 감중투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감복륜이라고 이야기했던 그러한 개체입니다. 예, 이렇게 가에 또 어, 이런 어떻게 보면은 어, 복륜이라고도 표현하고 어, 가운데 어, 뭐 이렇게 배, 골이 이렇게 찢어져 있으니까 또 어, 감중투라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어요. 보는 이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표현을 하는데요. 어, 옆에 한번 볼까요? 여기는 그냥 이제 대개는 중투라고 부릅니다. 에, 오히려 제가 생각할 적에는 에, 이런 것들이 더 감중투에 어울리는 에, 그러한 개체가 아닌가 어, 싶습니다. 에, 감이라는 것은 감 한자로 쓰면요, 에, 실사변에 달감자를 쓰잖아요. 에, 그것은 무슨 색이냐 하면은 진청, 검은, 검은 빛이 나는 검은 청, 어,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일본에서 어, 우리가 어, 용어를 다 들여왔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지금 현재로는 곤이라고 에, 쓰고 있죠. 에, 난초는 일반적으로 녹색입니다. 그래서 어, 녹색보다 진하면 그들은 곤을 붙였죠. 우리는 이제 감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에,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요, 이 가에 있는 색이, 에, 가에 있는 색이 보통의 에, 난초의 색입니다. 그러면은 가운데가 더 어, 연한 색깔이죠. 그러면 이거는 감이 아니라 연이죠. 어, 연을 기준으로 해서는 에, 연 에, 복륜이 되는 거고 연 에, 또 중투가 되는 거죠. 그런데 사람에 따라서는 에, 이 차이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에, 차, 차이가 있으니까, 어, 차이가 있는 쪽이 더 짙게 보이니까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우리가 감이라고 표현한 것이 아니냐. 그래서 감복륜, 뭐 감중투, 뭐 이런 것들을 그렇게 이제 우리 표현하는 사람들이 무슨 악의가 있어서 표현하겠어요? 근데 눈에 그렇게 보이니까 그렇게 표현을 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탕색보다 연하면은 뭐 짙은 색을 기준으로 어, 연복륜, 뭐 또는 에, 감호라는 것도 있어요. 바탕보다 어, 짙은 호는 감호죠. 그래서 에, 어쨌든 논란이 되고 있는 감중투는 기본 녹색 바탕 위에 더 짙은 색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아까 이제 이, 이거는 중투지만은 일반적인 중투지만은 어, 설명하기 위해서 이걸 가져왔어요. 에, 이런 겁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에, 이게 일반적인 어, 색보다는 상당히 진하죠. 이런 것을 우리는 이제 감색이다, 곤색이다, 뭐 이렇게 에, 이야기를 하는데요. 에, 이런 것들이 호로 끼어 있거나 에, 복륜으로 끼어 있거나 에, 그것이 중투로 퍼져 있으면은 우리는 이제 감 또는 곤 이렇게 부른다, 이런 얘기예요. 예. 그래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녹색 바탕 위에 더 옅은 녹색에 낀 것을 에, 간복륜으로 우리 불러왔기 때문에 연복륜이라고 해라 라고 하는 것은 <laughs> 이게 좀 용어에 익숙치 않아 가지고서 우리가 에, 사실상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새 용어, 요즘에는 새로운 용어 녹중투가 생깁니다. 농도 차이가 있다는 뜻으로 녹중투 이렇게 부릅니다. 녹이 차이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거는 어법상 어, 틀리지, 틀렸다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아하, 우리는 에, 연복륜이 됐던 감복륜이 됐던 에, 사실은 전부 다 에, 녹복륜이라고 하면은 맞는 거죠. 녹의 차이가 있다 이런 얘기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용어를 뭐 알고 써야 된다 이러한 좋으신 이제 지적을 어, 제가 받고서 한번 여러 가지 찾기도 하고 어, 고수님들께 여쭙기도 했는데요. 어, 제가 <laughs> 찾아본 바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감복륜이 됐든 연복륜이 됐든 감호가 됐든 무엇이 됐든지 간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나라가 어, 일본에게 난 문화를 전수를 해줬을 걸로 추정을 하는데요. 어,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난 문화는 다시 역수입을 해오고 있고, 또 일본이 이제 난 문화가 이제 쇠퇴기에 접어들었어요. 노인들만 하는 그런 취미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코로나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급속히 난 가격이 하락하면서 어, 일본처럼 일부들만 하는 그러한 취미로 전락을 한다면 안 되겠다. 그렇게 해서 뭐라고 표현하든지 간에 서로 관심을 가지고서 어, 난 인구가 좀 대폭 늘어났으면 좋겠다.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에, 새로운 취미나 어, 일거리 창출로 에, 많이 매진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